일단은 오늘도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재밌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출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진홈센터 가치증진팀에서 3년째 근무 중인 이동환 대리라고 합니다. 페인트 케미컬 카테고리를 맡고 있는 MD이고요. 상품의 생로병사를 책임지다 보니 M 뭐든 D에서 다 한다, 뭐든 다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일찍 나오셨네요, 다들. 제가 그렇다고 지각한 건 아닙니다. 제 자리 조금 깊숙이 있어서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자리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자리에 보시면 유진 다이어리가 있고, 이거는 회의할 때 많이 쓰고 있고요. 클라인 켄싱턴, 제가 런칭한 페인트고요. 요즘 샘플링 차 지금 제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게 조금 이슈가 있어서 테스트 차 제가 자리 갖다 놨고, 이거는 이제 컬러 칩이라는 컬러를 보는 겁니다. 영어로는 팬덱, 컬러 코드, 컬러 이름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도 페인트 구매하실 때 컬러 팬덱을 통해서 페인트 컬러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붓, 이것도 이제 에이스 이제 저희 PB 붓인데 보통 페인트 칠할 때도 쓰지만 제자리에 있는 이유는 키보드 사이 먼지를 닦을 수 있습니다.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얼마 하지도 않아요.
원래는 상품팀이었는데 가치 있는 상품을 가치 있는 가격으로 소싱해서 매출과 마진을 증진시키는 가치 증진팀으로 명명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에이스 하드웨어에서 한국에 방문해 주셨고 레이아웃도 정리하고 매출에 대한 노하우 이런 것들을 전수받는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좋은 상품을 발굴해서 저희 채널에 적용을 시키고 매출, 마진, 그리고 재고량 이런 것들을 사이클 관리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마케팅과도 협업을 통해서 마케팅도 진행하기도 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처음으로 우리 회사가 이제 존재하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하고 또 발생되는 매출의 흐름을 통해서 방향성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출 확인을 제일 먼저 합니다. 매출 확인은 일단 저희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상한 매출이라든지 이상한 마진 이런 것들을 이제 걸러내 가지고 해당 점포의 사유를 묻고 조치를 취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는 특이사항은 없는데 매출이 좀 올랐다. 그래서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업무 일과는 점포 담당자랑 좀 커뮤니케이션을 할 예정이고, 에이스 페인트가 이제 직수입 상품이다 보니 상태 점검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오후에는 이제 매출 관련해서 미팅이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업체, 저희 벤더랑 미팅이 예정되어 있고 시장조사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점포 오픈은 이제 7, 8시 됐고 10시 정도에 페인트 담당하시는 분들이 출근을 주로 하세요. 매출 관련해서 아니면은 매장 상황 대해서 제가 연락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동환 대리입니다. 예, 잘 지내셨죠?
저희 에이스 하드웨어 점포는 용산점, 금천점, 일산점, 퇴계원점, 노원점, 그리고 연수점 6개 매장이 있고요. 저는 이제 6개 매장의 담당자들과 특히 이제 페인트 담당자들과 주로 이제 매출 관련해서 많이 통화를 하고요. customer service까지 제가 조금 상담해주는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상품 점검을 할 예정인데요. 직수입품 같은 경우는 리드 타임도 어떤 국내에 소싱하는 것보다 길고 그러다 보니까 재고 확인도 해야 되고 페인트 제품이다 보니 화학물질 관련해서 조금 미흡한 점이 있는지 그런 거 챙겨볼 시간입니다. 특별히 재발주를 해야 되는 상품은 없는데 인기 상품이 있어서 이 추세라면 한 달 후에 재발주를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 될 것 같고요. 화학물질 관련해서도 다행스럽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화학물질 관련해서 특이사항이 있으면 조금 난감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항상 좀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는 편입니다. 자, 이제 기다리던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식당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식사를 마치고 카페로 커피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수박 주스와 함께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점심을 먹고 왔고요. 조금 졸리긴 하지만 회의가 잡혀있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아, 예, 좀 늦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신규 DIY 패키지 관련해가지고 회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번에 만들었던 패키지 이게 지금 반응이 어때요?
7만 하다 보니까 일단은 보수는 어떻게 하냐 그런 거를 피드백을 받아서 DI 패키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치진흥팀의 전기조명 MD를 맡고 있는 김경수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 이동환 대리 사실 저도 친하진 않아가지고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 팀에서 가장 야근을 많이 하고 있고 그에 맞게 성과도 이뤄내고 있는 아주 잘하고 있는 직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야근도 줄이시고 여가생활도 즐기고 오래오래 같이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동환 대리 화이팅!
미팅이 잘 됐고 또 미팅이 있습니다. 벤더사 미팅인데요. 단가나 이런 관련해가지고 미팅 갈 예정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만난 곳은 케미컬 업체로서 퍼티류, 접착제류를 이제 주로 취급하는 벤더이고요. 국제 유가라든지 원자재가 이런 수급 불안정으로 인해서 단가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가 협의라든지 오르는 시기를 좀 더 조절하고 단가 인상률을 이제 조정하기 위해서 오늘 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MD는 시장 트렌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시장 조사를 하고 있고요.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경쟁 업체라든지 유관 업체, 동종 업계는 아니지만 컨셉이 있는 그런 업체들을 주로 검색을 하고 벤치마킹하고 경쟁력을 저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서 저희도 온라인몰을 하기 때문에 사실 온라인에서도 중요한 게 상세 설명이기 때문에 그런 상세 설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행사라든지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것도 봐가면서 개선할 점이 있으면 저희도 적용하는 그런 작업도 하고 있고요. 컨셉이 있는 어떤 오프라인 매장 직접 가기 위해서 또 온라인을 통해서 오프라인 시장 조사지를 찾기도 합니다.
MD를 하면서 일단 가장 어려웠던 점은 소싱해서 가져온 물건이 잘 안 팔렸을 때, 그러니까 결국 매출이죠. 근데 또 그 매출이 안 나온 원인을 분석을 하고 그거에 대한 이제 솔루션을 찾을 때도 가장 어려운 시기였던 것 같고요. 근데 또 이거를 또 찾아서 뭔가 해결했을 때 그때가 또 가장 보람되는 또 시기이기도 합니다. MD는 아무래도 자기 주도적으로 업무를 하다 보니 자기의 주관을 어느 정도 발휘하면서 조직에 어떻게 보면 되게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직무다 보니까 저한테는 되게 장점으로 다가오는데, 그런 성향 저랑 좀 잘 맞다 보니 이렇게 잘 MD 업무를 하고 있고요. 유진 홈센터에서 MD 하면 이동환 MD 이렇게 누구나 말해줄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MD가 되는 게 제 마지막 목표입니다.
일을 더 하고 싶지만 퇴근 시간이 다 되었네요. 너무 아쉬워서 내일 무슨 일을 할지 잠깐 정리하고 퇴근할 예정입니다.
야근도 줄이시고.
PC는 따로 끄지 않고요. 모니터만 이렇게 끄고 갑니다. 핸드폰 꼭 챙기고요.
오늘 저의 그 MD 직무브이로그 정말 뜻깊게 <laughs> 촬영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요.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이거 마이크는 가져가나요? <laughs>